최근 개봉한 영화 천구백팔십칠이 계속 화제인데요. 실제로 영화를 보고 이한열 열사의 묘소를 참배하기 위해서 광주 망월동에 있는 민족민주열사 묘역을 찾는 그런 분들이 전국에서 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영화는 실제 있었던 그런 역사적 사건이었죠. 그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한 대학생의 죽음, 이를 부당하게 여긴 사람들의 폭로, 그리고 또 군부의 탄압 속에서 유월 민주항쟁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세밀하게 묘사한 그런 영화입니다. 천구백팔십칠은 특히 독재 정권의 이 죄를 고발한 언론인들과 민주화를 위해서 자신들이 아는 세-, 사실을 세상에 알렸던 그런 사람들의 노력을 다루고 있는데요. 당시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직접 보도하고 이후에 또 이 천구백팔십칠 년을 정리해서 책을 내기도 했던 황호택 동아일보 논설 주간 연결돼 있습니다. 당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간님.
예, 안녕하세요.
네, 주간님 영화 보셨습니까?
예. 예. 제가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에서 시사회에 초청을 해줘서 시사회에서 봤습니다.
네. 네. 네.
그 제가 박종철 탐사보도와 유월 항쟁이라는 책을 작년 초에 썼는데요.
네.
이 책을 영화 제작진한테 보내줬더니 영화 제작에 많이 참고를 했다고 그래요.
네.
그에 대한 사례로 시사회에 초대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당시 직접 취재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영화가 만들어지고 또 시사회에서 영화를 직접 보셨을 때 그 느낌, 감회가 굉장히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셨습니까?
예, 예. 저는 직접 현장에서 체험하고 겪은 사건들이고 그 영화에 나온 주역들을 상당히 제가 취재, 취재 현장에서 늘상 만나던 사람들이라서 저로서는 감회가 남달랐는데요.
네. 네.
이 나이 들면은 조금 이, 이 어떤 시시한 영화를 보고도 가끔 눈가가 촉촉해질 때가 있는데 이 영화는 여러 가지 우리 제가 직접 뛰었던 그런 현장을 다룬 영화고 그래서 제가 감동이 컸습니다.
네.
그러나 일반 관객들과 달리 영화의 주역들을 내가 늘상 만나고 취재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 영화나, 영화에 나온 캐릭터와 비교를 해서 조금 저로서는 좀 다른 관객들과 다른 감흥이 있었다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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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하정우 씨가 최환 서울지검 공안부장을 역을 했죠.
검사. 네, 네. 네.
그리고 최환 씨는 실제로 조용조용하고 이 충청도 영, 영동 출신인데 말씨도 느린 사람이에요.
아.
근데 이 막 하정우는 막 전화기를 집어 던지고 소리 지르고 막 발길질을 하고 해서 영화의 캐릭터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음. 네. 그런 부분들 직접 현장에서 만났던 분들이 영화로 이렇게 캐릭터화되는 그 과정들을 또 직접 영화에서 보면서 여러 가지 또 생각이 드셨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실질적으로 주간님 어떠셨습니까? 그때가 삼십 년 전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또 이 기자 초년병 시절이셨을 것 같아요. 취재 당시 뭐 어려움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예.
그 제가 기자 오 년 차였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이었는데, 그러니까 세상 경험도 부족하고 이럴 때였죠.
네.
좀 당시는 엄청난 독재 정권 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 이 주위에 다 표현의 자유도 없었고 언론의 자유도 없었죠.
네.
어디 말을 잘못하면 사복청사들한테 그게 노출돼가지고 뭐 정보기관이나 이런 데 끌려가면은 굉장히 엄청난 고문을 당했고 언론도 제대로 쓸 수가 없었던 시대였죠.
네. 네.
그런 시대 분위기에서 에, 조금 우리 기자들도 위축이 돼 있었지만 그렇지만은 빨리 민주화가 와야 된다.
음.
이 국민이 갈등을 느끼는 이 민주화와 관련한 여러 가지 운동, 여러 가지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는 늘 촉각을 세우고 이걸 보도하려고 노력하는 언론인들이 당시에도 많았습니다.
네. 네. 사회 분위기는 굉장히 억압적이었지만 그만큼 언론의 어떤 사명의식은 강했다는, 강했다는 그 말씀 아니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결국은 우리 황호택 주간 같은 분이 이렇게 기사를 쓰고 알리지 않았으면 진실은 묻혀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점도 있었죠.
네.
그, 뭐, 이제, 당시에 이제 강민창 치안본부장이 이 박종철 군이 사망했다고 발표를 하면서 왜 어떻게 경찰에서 조사받던 대학생, 스물두 살 팔팔한 대학생이 죽었느냐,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까 억 하고 심장이 쇼크를 받아 죽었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스물두 살 먹은 청년이 어떻게 책상을 탁 치니까 놀라서 죽습니까?
네.
이 당시 그 박종철 군이 고문, 고문을 당해 수사를 받았던 곳은 남영동 대공수사단 간첩 잡는 곳이었는데 여기에 끌려가서 천구백팔십 년 그 광주 사태를 전후해서 거기에 끌려간 사람들이 엄청난 고문, 물고문은 기본이고 전기고문도 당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김근태 전 의원 같은 분은 거기서 전기고문을 당해서 그 후유증으로 오래 살지 못하고 이 그 후유증을 앓다가 죽었죠.
네. 네.
이런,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남영동에서 조사받던 대학생이 죽었다, 고문치사를 직감했는데 이런 경찰이 이런 거짓말을 하니까 믿지 못하고 계속 그 배후를 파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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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배후를 파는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후속 보도를 내게 되고 또 그 우리 황호택 주간님을 중심으로 한 동아일보가 그 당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를 들면 경찰은 이 이제 이 그 박종철 군의 시신이 고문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을 테니까 가장 유력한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이 시신을 화장하려고 했죠.
네. 음.
화장, 화장이 실패를 하고 결국 검찰이 에, 이 법대로 집행을 해서 그 이제 부검을 하게 됐는데요.
네.
이 부검 현장에 유족 대표로 박월결 씨, 박종철 군의 삼촌이 입회를, 입회를 했습니다.
네. 네.
이때 삼촌이 이제 유족 고문 현, 부검 현장에 입회를 하고 나와서 자기 그 박종철이의 누나 그 박은숙이한테 야, 종철이 시신을 보니까 온몸에 멍이 들었더라.
네. 음.
맞아 죽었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이제 기자들이 말하자면 뒤에서 예, 몰래 들었죠.
들으신 거네요. 네, 네.
들, 들어서 이제 박종철이 고문치사다 이런 걸 기사를 쓰는데 인용을 했고, 또 이 경찰, 대공 경찰들이 박종철 군이 죽은 것을 모르고 이제 소생, 소생술을 해보려고 쓰러져서 기절을 하니까 그 가까운 곳에 있는 중앙대 부속병원, 에, 용산병원의 그 오현상이라는 의사를 불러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실시한 거죠.
음. 네. 네. 네.
근데 오현상 의사가 그, 그 현장에 갔다 와서 기자들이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이제 우리 동아일보 윤상삼 기자, 이 기자가 물어보니까 바닥에 물기가 흥건하더라 가보니까.
네. 음. 네. 아.
그리고 수사실에 욕조가 있더라.
네.
이런 말, 물고문을 암시하는 얘기를 해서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고문치사로 대학생이 이제 고문을 당해서 대학생이 죽은 것을 우리 저희 동아일보가 앞장서서 보도할 수 있었던 거죠.
네. 음. 네. 그 당시 정말 엄혹한 그런 사회적인 어떤 분위기였고 이 독재 정권 치하였는데 이렇게 기사를 쓰면서 어떤 그 우리 주간님께서도 개인적인 두려움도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어떠셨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 주로 정권의 압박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 편집국장이라든가 사회부장, 정치부장 이런 주요 부장들한테 직접 왔습니다.
네.
일선 기자들한테 압박이 뭐 취재 현장에서 당시 안기부 이런 기관원들과 때로 실랑이를 할 때도 있었지만은 압박은 주로 부장들한테 왔는데 이 편집국장이나 이런 부장, 사회부장들은 어, 동아일보 같은 경우 이제 당국의 보도 지침을 겸허하게 위반하거나 때로는 노골적으로 위반하는 신문을 만들어 놓고는 그냥 사우나탕으로 도망가는 것 같죠.
네. 음, 네.
당시에는 뭐 이 휴대전화가 없었을 때라 이 당국에서 아무리 찾아도 이 사람들을 찾을 수 없게 이제 또 신문을 고칠 수 없게 이렇게 도망을 갔고, 또 이 당시에 시, 사건 기자들을 지휘하는 장병수라는 기자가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일월 십구일자 신문은 우리가 십이 개면 중에서 육 개면을 박종철 군 기사로 깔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도배를 하다시피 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거 당시에 유시춘 씨 민주화 실천 가족 운동협의회 총무가 우리 신문을 받아보고 이거 자기들이 어디 지하신문이 만든 찌라시인 줄 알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자기 이제 장병수 씨가 시경 기자실에서 이걸 보고 신문을 보고 자기도 놀래서 도망갈까 하고는 이제 그때 도망 붙잡혀 가면은 안기부 지하실 같은 데서 엄청나게 고문을 당할 때였거든요.
네네. 음, 네. 네. 음, 네네. 네네.
도망갈까 하고 회사로 전화를 해보니까 데스크들이 자리를 짓고 있으니까 안 도망갔다 이런 일화도 있.
음. 그만큼 치열하게 언론이 독재 정부와 이렇게 그 싸우셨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의 이렇게 사건 보도가 이 언론사에 갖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그 부분은?
예, 그러니까 그 언론들이 그때 상당히 위축돼 있었지만은 이제 저희 신문이 좀 앞서갔고요.
네.
다른 신문들이 또 동아일보가 앞서갔으면 한 걸음 좀 뒤따라오고, 근데 또, 또 때로는 당국의 압박이 심하면 또 뒤로 물러났다가 또 눈치를 봐서 앞으로 튀어나가고 이러면서 박종철 군 사건을 키워나갔습니다.
네. 네.
이것이 결국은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 보도가 유월 항쟁을 일으키는 어떤 뇌관이 됐죠.
네. 네.
국민들이 점점 더 분노하게 됐고, 이래서 결국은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가져오는데 언론이 크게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주간께, 예.
영화에서도 그 장면이 상당히 많이 묘사되어 있죠.
네, 그 영화에서도 바로 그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잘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당시 이런 보도들을 하시면서 과연 이게 이 팔십칠 년 결국 유월 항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랄지 그런 부분은 좀 있으셨나요?
네. 제가 이제 서른한 살이었고 천구백팔십일 년에 기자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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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당시 기자 한 팔십일 년 시월에 됐으니까 기자 실제로는 한 오 년 조금 넘은 기자였는데요.
오, 예. 네, 네.
전혀 예상을 못했죠.
음.
우리, 우리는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체제 박정희 대통령이 김대중 대-, 후보와 치열한 접전인 대선을 치르고 나서 이 대통령 선거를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체육관에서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들이 모여서 구십구 퍼센트의 찬성률로 대통령을 뽑던 시대, 엄청난 표현의 자유도 없었고 긴급조치로 언론의 자유도 없었던 그런 시대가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으로 박 대통령이 시해되기 전까지 계속됐죠.
네. 네.
그리고 또 잠깐 서울로 봄이 오는가 했는데 결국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로 다시 이 강압 폭압적인 독재 정권 전두환 신군부가 들어섰는데, 그러니까 유신체제 팔 년, 전두환 신군부 독재 칠 년, 십오 년을 그 치하에서 살다 보니까 이 민주화를 갈망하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민주화가 한 대학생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이렇게 민주화 운동이 촉발돼서 쉽게 민주화가 이렇게 순식간에 오리라고 그런 예측은 할 수가 없었죠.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일어날 거라고 미처 생각을 못 하신 거네요. 네. 결국 그 중심에 결국 기자 정신이 있었고 또 우리 황호택 주간 같은 분들의 그 이런 투쟁, 그 다음에 그 이런 기사들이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또 원로 기자가 지금 되셨는데 이 이렇게 언론의 역할, 과연 언론들이 우리 사회의 민주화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짧게 한 말씀 해 주시죠.
이 뭐 작년에 일어났던 그 최순실 게이트와 촛불 시위가 보여주듯이 이 견제받지 않고 감시받지 않는 권력은 항상 부패하기 마련입니다.
네.
그리고 한국의 민주주의는 유월 항쟁을 통해서 완성된 것이 아니고 아직도 진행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언론은 권력을 감시하고 그 실상을 국민에게 알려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건강한 사회가 존재하려면은 건강한 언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지금은 언론 환경이 너무 열악하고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언론이 생존에 급급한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런 점에 대해서 국민들의 어떤 후원이나 격려, 이런 관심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우리 언론인들도 늘 스스로를 이렇게 좀 다지면서 노력하는 그런 것이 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들이 어떻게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어떤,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 생각하게 되는 그런 아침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직접 보도했던 황호택 동아일보 논설주간과 이야기 나눴습니다.